첫인상은 기존에 썼던 tool 대비해서 굉장히 좀 명확하고 정확한 tool이다라는 게 좀 느껴졌어요.
monday.com 운영 이후에 카테고리 확장을 통해서 제품 개발량이 전년도 대비 20% 이상 증가하게 되었습니다.
개발하다 보니까 이제 끝까지 제품이 단종될 때까지 그런 관리하는 tool 뭐 이런 부분에 좀 관심을 갖다가 직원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monday.com 좀 적합하다.
monday.com의 자동화 기능을 활용하면서 매핑하는 시간, 데이터 작업 시간 합쳐서 90% 정도가 감소하였습니다. 제품 개발부터 이제 생산, 디자인, 물류까지 이제 협업을 하는 포인트들에 상당히 많은 이제 데이터 누락을 막을 수 있었고, 자동화를 연동을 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상황, 이슈 상황들을 서로 간 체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.